구글 클라우드 서비스를 생성하고 운영하는 등의 관리를 해야 되겠죠. 이러한 관리를 위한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 연결 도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서비스 연결 도구에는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콘솔이 있고요. Command Line Interface, 씨엘아이라고 하죠. Command Line Interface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콘솔은요, 여러분이 회원가입할 때 봤듯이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접속을 하는 것이 구글 클라우드 콘솔입니다. 크롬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죠. 콘솔 점 클라우드 점 구글 닷 컴에 접속해서 웹브라우저만 있으면 device에 관계없이 접속 가능해서 사용합니다. 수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Command Line Interface, 명령어를 통해서 접속을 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윈도우나 macOS 리눅스에서 클라우드 에스디케이를 설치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윈도우나 macOS 리눅스에서 클라우드 에스디케이를 설치해서 접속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좀 더 간단한 방법으로 클라우드 콘솔에서 Cloud Shell이라는 것을 제공합니다. 브라우저에서요, Cloud Shell이라는 것을 실행하여 명령을 통해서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클라이언트 라이브러리는요, 프로그래밍 코드를 통한 에이피아이 접속입니다. 이것은 애플리케이션 개발 시에 사용을 합니다. 피에이치피나 자바나 Node.js, 씨 플러스 플러스 등의 다양한 언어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 연결 도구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고요. 실습에서는요, 대부분의 경우에 클라우드 콘솔을 사용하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되는 Command Line Interface를 통해서 gcloud라는 구글 클라우드 명령어를 Command Line Interface를 통해서 사용을 할 것인데요. Cloud Shell을 실행해서 사용을 하는 것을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